과연 백지장을 맞들면은 나을까요? 힘을 합치면 효율적이고 편하고 좋을까요? 성령님이 임재하신 자리에는 전에까지 전혀 없었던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세 가지 특징이 오늘 여러분들과 제가 같이 읽은 본문에 나오는데요. 그 처음 교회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모여서 물건을 통용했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나눠줬다고 말합니다. 만약에 이 사람들이 이걸 딱 나눠줬어요. 그런데 받는 사람이나 옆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은 어떤 기분이 들까요? 아이, 내 거는 좀 그래. 너, 너나 해. 누군가 말했다면 과연 그 처음 교회 공동체는 자신의 재산을 통용하고 나눠줄 수 있었겠습니까? 재산을 통용하고 다 소유를 팔 때 성령을 받은 모든 사람이 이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동참하고 함께 했다는 거죠. 그리고 나아가서 사십육 절을 보면요, 두 번째 특징이 나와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성전에서 모여서 뭐 했겠습니까? 하나님께 예배 드렸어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 우리 하나님께 찬양을 한 마음으로 드립시다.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처음 교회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세 번째 특징이 나옵니다. 사십육 절을 조금 밑에 하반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처음 교회 교인들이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마음이 도대체 순전한 마음, 순수한 건가요? 영어 해석 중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singleness라고 나와 있습니다. singleness. 진실된 마음 또는 한 마음, 다른 마음을 품지 않고 한 마음이 되어서 음식을 먹었대요. 우리가 한 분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굳이 순전한 마음, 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 세 가지 특징 중에 공통점을 찾으셨나요? 제가 오늘 이 말씀에서 발견한 공동체의 모습은 바로 함께 함이었습니다. 다 함께 모여서 물건을 통용했죠. 마음을 모아 한 마음으로 예배했고, 나아가서 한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혼자 하기보다는 같이 하는 것을 택했다는 것, 이것이 성령님의 임재하심의 특징입니다. 함께하는 것이 마냥 좋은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특히 일만 봤을 때는 어, 좀 똑똑하고 능력 있고 경험 많아 보이는 한 사람이 일을 다 기획하고 내가 한 대로 해 하면 일이 되게 잘 돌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은 전혀 아니라는 거죠. 교회 안에서도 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는 것 같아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다툼까지 갈 때도 간혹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임재하셨던 그 초대 교회, 처음 교회의 모습을 보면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비효율적이고 그냥 각자 하면 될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공동체의 모습은 마음 가운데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모두 다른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하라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교회는 한두 명의 똑똑하고 잘나고 경험 많은 사람이 이끌어가는 집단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것은 우리가 성령님을 경험했기 때문이고 성령을 경험하고 품고 있는 우리들은 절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함께 해야 하고 조금 느리더라도 같이 배려하며 함께 걸어야 합니다. 함께 걸어가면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우리 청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